자, 이번에 제가 받은 제품은요.
그게 정말인가요, 렌트님? 당장 사야겠어요.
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렌트개념이라고 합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AMD를 위해서 이 뢴트게늄 방도 멋있경이하게 꾸미고 AMD CPU를 받아버리고 말았달까. 오늘까지 써보면서 한번 느낀 점을, 그리고 제가 그동안 했었던 라이젠 썰들을 좀 풀어볼까 합니다. 때는 제가 성인이 막 되었을 무렵 저는 CPU에 대한 걸 잘 몰랐어요. CPU란 놈이 참 이 맹랑한 놈입니다. 이 AMD 라이젠 CPU라는 친구는 저를 진지하게 만들어버린달까요? 예. 그래서 조금 더 설명을 좀 해보자면은, 제가 이 라이젠 CPU를 받아버렸을 때 갑자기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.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렌트개념이 알바로 컴퓨터를 사던 시절에, 그때 렌트개념은 CPU를 담기 위해서 고민을 하고 있었던 중이었습니다. 그렇게 고민을 하고 있던 중에 한 주황색과 빨간색의 CPU가 제 눈길을 끌었죠. 그 CPU는 바로 라이젠 1800이었을 겁니다. 그 몇 년 동안 제가 왁구님 시참을 많이 많이 비볐었던 기억이 있었죠. 그 CPU가 없었다면은 저는 아주 고통받으면서 시참을 하지 않았을까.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저는 저희 사장님께 혹시 어떻게 지원이 될깝쇼? 물어봤더니 아니 AMD 쪽에서 CPU를 보내준 겁니다. 아니 세상에 마사카. 역시 일 잘하는 페러블 감사합니다. 그래서 제가 받은 제품, 어떤 제품인지 간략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AMD 라이젠 9 5950X의 코어가 몇 개인지 아십니까? 진또배기 코어들만 들어있는 16코어 32thread AMD 라이젠 9 5950X. 여러분들은 이해를 하고 계시겠는지요?
아니, 16개나.
<laughs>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들어볼게요. 제가 받은 상품이 어떤 상품이냐, 라이젠 9 5950X랑 라이젠 7 5800X 3D라는 제품을 받았습니다. 아유, 레드님, 라이젠 7, 라이젠 9 5008, 5009 그게 뭔데 씹다가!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요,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. 숫자가 높으면 더 좋은 제품입니다. 5800X3D보다는 5950X가 조금 더 좋습니다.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일단 제가 송출컴에 박아놓은 라이젠 9 5950X입니다. 이 5950X라고 말할 것 같으면은 all 찐코어 16코어 32thread로 돼 있습니다. 내가 AMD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거예요. 얘네들은 정말 심플하게 강합니다. 이 심플하게 강하다는 게 무슨 뜻이냐? AMD의 과학자 석박사분들이겠죠. 이제 그런 과학자 석박사분들이 이렇게 회의를 했을 겁니다. 쇼로로로로로로. 저희 경쟁사를 좀 어쨌든 이겨해가지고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? 이제 걔 인싸 과학자가 나선 거야. 이 걔 인싸 과학자가 아 진짜 꿀잼 개 준내 재밌는 생각이 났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저쪽 동네는 코어수가 8 플러스 8코어 24thread 그렇게 돼 있잖아요. 그럼 저희들은 16코어 31thread. 아! <laughs> 아이고 배야 하는데 진짜 이게 가능해져 버린 거임. 아니 오케이 오케이 no. 이 5950X가 16코어 32thread. 아니 근데 코어수라는 게 많기만 해서는 뭐 그냥 이 안에 성능 한 놈이라도 딸리면 다 딸리는 거 아니야? 이거 같이 죽고 같이 살자 뭐 그런 거 아니냐고. 아닙니다. 아니에요. all 찐 코어 모두 근육몬으로 돼 있습니다. 저기 오른쪽에는 알통몬이랑은 다르다고요. 전부 모두 한 명 한 명이 all-time legend 특전사라고 할 수 있죠. 이게 정확히 말하면은 이쪽에 있는 16코어는 P코어랑 E코어랑 섞여 있습니다. 저희들은 all 찐 코어로 돼 있다고 합니다. 저희들이라고 하니까 뭔가 좀 소속감이 좀 생기는 기분인데요. 그런 건 아니고요. <laughs> 이 코어 수가 많으면은 좀 더 이제 다중 작업에 더 특화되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코어 한 개당 이제 다른 걸 한 개를 담당을 하는 거죠. 회사가 아주 잘 돌아간다는 소리입니다. 이 근육몬 회사가 경쟁사 쪽은 24thread인데 저희는 32thread입니다. 심지어 thread도 8개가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좀 더 방송 편집 직업면에 좀 더 좋은 효율을 보이고 있달까? 방금 좀 대본 읽었어요. 미안합니다. <laughs> 읽을 수밖에 없었어요. 5950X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뭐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아니 5950X는 말이 더 필요가 없어요. 16코어 32thread라는 점이 가장 최강의 성능을 낼 수 있는 건 우리 누구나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니까요. 그렇게 해서 다음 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I'm the Legend 7 5800X3D. 아니 5800X3D라뇨? 그 5950X보다 안 좋은 거 아닌가요? 다릅니다. 장르가 다릅니다. 장르가 다르다는 말은 뭐냐? 이거는 gaming을 위한 CPU입니다. Gaming을 위한 CPU는 무슨 뜻이냐? 원래는 5800X가 제가 썼던 제품이거든요. 이거는 그것보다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. 어느 쪽에서? 게임 쪽에서. 3D가 제가 아는 기술로는 프로세스가 있습니다. 오케이.
뭐였지?
아야 대본, 아야. 뭐 대본 보긴 했는데 나 진짜 솔직히 대본 진짜 반도 안 보고 있어요. 저는 5800X3D를 제 게임컴에 박아 넣었습니다. 그러면은 5950X는 제 송출컴에 박아 넣었겠죠. 왜냐? 여러 가지 작업을 하는 데는 그게 더 좋고 게임만 하는 데에는 5800X3D가 더 좋은 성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.
저랑 팀하고 싶은 컴이 저랑 팀하고 싶은.
자, 원래라면은 게임을 실행을 하면은 이 전산 과정을 거친다는 거 아닙니까, 컴퓨터가? 일단은 우리가 시금치 램이라고 하는 게 있죠. 그 램으로 게임을 일단 옮기 담습니다. 프로그램을 옮기 담아요, 램에다가. 그 다음에 CPU가 처리를 하면 천천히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이 상하차를 하는데 자꾸자꾸 들어오는 거야.
자꾸 옮기면서 막 정강이 부딪히고 멍들고 하면서 되게 힘들어. 아, 나 못하겠어, 못하겠어, 못하겠어. 그렇게 해서 점점 그게 일이 멈추면서 점점 그렇게 연산이 안 좋아지면서 점점 늘어지는 거예요. 그렇게. 이 5800X3D는 뭐가 좋냐? 제가 램을 천천히 보내준다 그랬잖아?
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.
근데 여기는 준내 빨라요. 이게 배송 업체 수가 되게 많아요. 훨씬 많습니다. 이제 램이 으쌰으쌰 하면서 어떻게든 다 보냈어. 일단은 그 배송이 근데 느리잖아. 근데 그 배송 업체의 수가 준내 많아가지고 일단 막 보내면은 막 처리를 해. 일단 출발하는 거야. 일단 AMD 라이젠 7 5800X3D는 이런 어마무시한 L3 캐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되게 많이 배송이 가능해서 되게 빨리 처리가 가능하다. 어마무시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겁니다. 더 좋은 성능을 내고 있어요. 더 좋은 프레임, 더 좋은 성능. 심지어 i9도 이깁니다. 아, 제가 말했죠. 수 높으면 이긴다고. 근데 7이 9를 이겨요. 그래서 소비자들도 다 알고 있는 겁니다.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다나 CPU 부분에서 1, 2, 3이 전부 다 AMD! 이제 이렇다는 말입니다. 심지어 이게 가격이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막 싼 제품이 아니에요. 싼 제품이 아닌데도 3위인 거를 보면은 이 제품의 그런 성능이 괜찮다는 기준이겠죠. 좋았다. 멘트 방금 거 지렸다. 이 5800X3D 저는 감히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. 게이밍 최강자, 게이밍 킹이라는 걸요. 방금 대본이었습니다. 아, 역시 대본을 좀 잘 쓰네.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, 진짜 저게 저 말이 맞아요. 게이밍 킹이 맞습니다. 예, 킹짱 갓황 게이밍 킹이에요. 킹짱 갓황 게이밍 킹을 나보고 어떡하라고 거야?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사랑스러운 AMD사의 AMD 라이젠 9 5950X와 그리고 게이밍 킹! 게이밍 최강자! AMD 라이젠 7 5800X3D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제가 직접 써보고 느껴봤습니다. 지금 되게 좋습니다. 제품 추천드립니다. AMD! 자, 그럼 이렇게 뢴트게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리사수! <laughs> 아, 이거 해도 되는 거 맞아? <laughs> 미안합니다. <laughs> 죄송해요. 미안해요. 아, 그럼 모두 AMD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! 삐로리!